업종 변경을 하면서 비용을 최소 비용으로 도와주시고 제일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월 매출은 지금 한 4,500에서 5,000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족은 매우 하고 있고요. 지금으로서는 빨리 돈을 더 모아서 근처에다가 하나를 더 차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군대 갔다 와서 창업한 지 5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전에 일했던 가게에서 매출이 너무 안 좋아서 업종 변경을 원해서 갈비찜클라쓰를 알아봤는데 어려운 점은 크게 없었던 것 같고요. 원래 있던 가게 매장을 구조만 그대로 두고 싸게 인수를 해서 본사 측에서 간판만 바꿔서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가지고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이 이제 갈비찜클라쓰로 업종 변경을 하게 된다면 똑같이 최소 비용으로 모든 사람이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힘든 상황인 건 모두가 다 똑같은 것 같고요. 저희는 손님들이 가성비 좋은 맛집으로 인지를 하고 있으셔가지고 단골 손님들도 많고, 그리고 자주 오시면은 이제 한 분 한 분 서비스로 더 챙겨드리려고 하고, 그래서 손님들 분들께 더 감사할 뿐이죠. 저희는 원래 포장에 계란찜이랑 주먹밥이 서비스로 들어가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사이드 메뉴들을 기분 좋을 때마다 하나씩 드리고 있습니다. 어린 분들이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일단 세트로서의 가성비도 좋고 어린 분들 오시면은 콜라, 음료수 서비스 주면서 서비스를 잘해주기 때문에 아마 저희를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갈비찜에 들어가는 양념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희 양념이 생과일을 갈아서 이제 숙성시켜가지고 만든 거고, 손님들이 이제 양념이 남으시거나 필요하시거나 그리고 갈비찜 드시다 남으시면 이제 저희가 포장으로 한 번 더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포장 배달이 이미 자리가 잡혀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마케팅이나 홍보는 본사 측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어가지고 포장 배달도 이제 탄탄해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리를 되게 간편하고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놔가지고 시스템이 간편해서 저희는 빠르고 손님들한테 맛있게 나갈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적으로 힘든 거는 지원이 많아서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사람으로서 일하게 되면은 안 맞을 수도 있고 하니까 힘들었는데 본사 측에서 또 나와주셔가지고 조언도 해주시고 노하우도 알려주시고, 네, 진지한 말씀도 해주시고 몸으로도 보여주시고 괜찮습니다. 요새 이제 트렌드에 맞게 브랜드 따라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본사에서 가맹점, 점주를 챙겨주냐, 신경 써주냐를 먼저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갈비찜클라쓰는 먼저 가맹점, 점주, 그리고 직원들까지 신경 써주셔가지고 갈비찜클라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